아직도 피부 얘기를 하면은 으잉? 남자가 어디 거울을 보고 쿠션을 두들기나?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남자분들도 있는데, 제발 제발 이 네 가지를 꼭 신경을 한번 써봤으면 좋겠고, 체감되는 게 다르다는 거 진짜 많이 느낄 거예요. 그러면은 딱 봐도 여자분들도 봤을 때는 어 되게 저 남자 옷 뭔가 느낌 있는데? 그런 느낌을 자아낼 수 있단 말이에요. 내 남친에게 제일 먼저 보여줘야 되는 영상 일 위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그거 공감할걸요? 왜 여성분들이 잘 보이고 싶은 남자가 나타났을 때 대놓고 내가 꾸몄다는 느낌을 내고는 싶진 않지만 뭔가 꾸민 듯 안 꾸민 듯 굉장히 자연스럽게 예쁘고 싶은 마음. 근데 저는 이런 게 딱 남자들한테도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정작 문제는 뭐냐면 어디서부터 이런 것들을 꾸미고 신경을 써야 될지에 대해서 잘 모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꾸미는 언니가 아니라 좀 꾸미는 형으로서 좀 그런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뭐냐면 여우 같은 남자들은 반드시 꼭 신경을 쓰는 부분 Best 포예요. 그리고 부제로는 내 남친에게 제일 먼저 보여줘야 되는 영상 일 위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바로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는 저는 감성 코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진짜 영상을 그냥 보고 있는 남자분들은 솔직히 전 이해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그래서 사진을 가져왔어요. 일단 여러분들한테 사진을 좀 제가 띄워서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같이 비교를 해봐요. 자, 이렇게 제가 두 장을 준비를 했는데 왼쪽에 있는 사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가 남자로서 어 그냥 나 좀 나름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좀 입었는데? 라는 느낌의 바이브인 거고, 오른쪽 사진 같은 경우에는 진짜 내가 각 잡고 오늘 여자친구를 만나. 근데 내가 여자친구한테 좀 예뻐 보이고 싶어. 그랬을 때 꾸미는 이 룩의 느낌이 약간 이렇게 다르다는 걸 좀 한번 이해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이해가 가지 않는 분을 위해서 제가 한 번 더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다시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여자분들이 느꼈을 땐 딱 이걸 알 거예요. 아, 확실히 그냥 어떤 같은 남자의 사진인데도 아, 뭔가 이 느낌은 좀 더 매력적이다, 좀 더 매력적이지 않다. 자, 이번에도 제가 같은 사진을 준비를 했는데 그냥 똑같은 코트에 똑같은 부츠를 신어도 왼쪽 느낌과 오른쪽 느낌을 우리 남자분들은 딱 알 거예요. 어, 뭔가 이 왼쪽에는 어, 그냥 코트에 그냥 핸드백에 어, 그냥 부츠 신었네? 또 오른쪽을 보면은 이건 왠지 우리 남자들의 상상력을 되게 자극시켜요. 어, 왠지 되게 예쁠 것 같다. 어, 왠지 되게 인기가 많을 것 같다. 왠지 그냥 소개팅에서 얼굴도 보지 않았는데 사귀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의 바이브가 나오게 되는 게 이 코디란 말이죠. 포인트를 얘기를 하면은 저는 남자분들이 그 부분을 봤을 때 그냥 티가 예뻐서 사는 게 아니고 신발이 예뻐서 사는 게 아니라 전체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포인트만 딱 세 개를 기억해요. 첫 번째는 직각 라인, 그리고 두 번째는 포근함, 그리고 세 번째는 성숙함이에요. 이 세 가지가 한데 어우러지는 코디를 딱 남자들이 입게 됐을 때 여자들로 하여금 어 되게 저 남자 옷 뭔가 느낌 있는데? 어 뭔가 왠지 모르게 뭔가 눈길이 가는데? 그런 느낌을 자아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쇼핑몰에서 보는 어떠한 뭐 남친 룩이니 아니면 여자들이 좋아하는 뭐 남자 코디니 이런 것들을 보면은 다 직각 라인이 되게 올곧게 뻗어 있고 그리고 포근하면서 되게 성숙하다라는 느낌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여성분들이 입장에서 느꼈을 때는 왠지 좀 더 남자다워 보이고 남자답게 매료가 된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건 진짜 제가 피부로 느끼는 건데 디테일한 관리예요. 남자분들은 더 잘 들어야 돼요. 작년인가? 제 지인을 소개해주는 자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 친구랑 소개를 해주는 그 여자분이랑 셋이서 만났는데 처음에는 되게 분위기가 좋았다? 그래서 같이 이제 분위기가 좋으니까 술도 먹으러 갔는데 이때 자리가 바뀌어서 남자분이랑 여자분이랑 되게 서로가 마음에 들었는지 같이 마주 앉더라고. 근데 제 여자 지인이 갑자기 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이 여자분이 그러는 거야. 아, 미안한데 나 지금 급한 일이 있어서 유신아 먼저 좀 가야 될 것 같아. 아, 죄송해요. 이러고 그냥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더라고. 나는 솔직히 조금 예의가 없다라고는 조금 생각을 했었죠. 그랬더니 저한테 카톡이 오는 거예요. 야, 미친. 비위 삼 종 세트다. 찍찍. 미안. 웃음 웃음. 이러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비위 삼 종 세트? 그게 뭐야? 라고 이제 물어보니까 딱 세 마디를 하는 거지. 귀 뒤 각질, 그리고 손톱 때 땡땡땡 냄새. 내가 그 소개를 받은 남자도 아닌데 나까지 상처를 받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청결에 관련해서는 진짜 기본이니까 뭐 더 할 말은 없지만 향은 진짜 저는 두 가지만 잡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딱 두 가지가 있다면 입냄새랑 살냄새. 여러분들이 어떤 지나가는 남자를 봤어요. 근데 왠지 모르고 뭔가 저 남자가 당당하고 자신감이 느껴져. 근데 그런 남자들의 백 퍼센트 백이면 백 공통점이 본인 몸에서 좋은 냄새가 난다는 걸 지가 알아요. 약간 그런 바이브예요. 자기가 잘생긴 걸 안다라는 느낌은 사실 되게 싸가지 없고 재수 없기도 하지만 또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자신감적인 부분이 또 당당함이라는 게 향이라는 것에서 더 나오거든요. 본인 몸에서 되게 좋은 냄새가 난다는 걸 아니까 남자들의 마음은 이런 거지. 어? 네가 날 싫어해? 나 이렇게 되게 좋은 향기가 나는 걸 내가 아는데? 약간 이렇게 좀 당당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정말 과학인 게 여러분들도 뭐 버마 같은 술집을 가 그러면은 남자가 좀 자신감 있어 보이면 백이면 백 다 좋은 냄새가 나고 또 자신감이 없어 보이는 남자분들을 보면은 그렇게 막 좋은 냄새가 퍼지진 않는 걸 경험할 수 있는 게 과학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거의 뭐 아이언맨 슈트가 자비스를 부르듯이 향기가 남자의 자신감을 올린다라고 해도 과언이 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자비스를 하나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이거 쓰셔도 괜찮아요. 이게 히든에서 나온 스프레이형 퍼퓸 로션이란 거예요. 근데 딱 이거를 저도 광고를 받자마자 느꼈었던 게, 아, 이거는 솔직히 진행을 해볼 만하다. 이건 진짜 알려주만 하다라고 난 진짜 생각을 했어요. 이게 뭐냐면 왜 약간 스프레이형 선크림처럼 선크림을 바르는 게 되게 귀찮고 불편하니까 스프레이처럼 나오는 게 있잖아요.
근데 바디로션도 이렇게 스프레이 소재로 나오는 건데 그게 로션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향이 되게 은은하게 퍼지는 거예요. 향에 대한 부분은 제가 댓글로 따로 달아놓을게요. 근데 이거를 내가 결정적으로 왜 추천을 하냐면은 그 귀찮음이라는 것들을 다 그냥 해결을 해주는 것 같아요. 향수의 지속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세린을 바른 다음에 그 뒤에 향수를 뿌리면은 잔향이 더 오래 남는다 그러거든요. 결국 핵심은 뭐냐면 피부 위에 유분기를 올려서 향기 입자를 그 위에 가두는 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유분기가 좀 있는 상태에서 향수가 올라가게 되면은 향이 좀 오래 퍼지게 되는데, 이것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저도 이제 써봤을 때 약 열두 시간 정도까지는 그 은은한 냄새가 지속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그냥 이거 하나를 써도 괜찮고 이 스프레이를 뿌린 다음에 향수를 써도 아, 이거는 진짜 후회가 없겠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로션 역할도 잘해내기 때문에 특히 겨울이잖아요. 보습 진짜 중요해요. 보습 잡아주고 또 지속력도 되게 강하고 향도 좋으니까 저는 이게 세 마리 토끼는 아, 확실히 잡아주는구나. 그래서 만약에 남자분들이 조금 더 관리를 하기 시작을 하고 처음으로 내가 뭔가를 시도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진짜 저는 가성비 있게 적극적으로 진짜 권장을 하고 싶어요. 나는 솔직히 이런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 막 여자친구가 선물을 사줬는데 푹 하고 이렇게 딱 주는 거야. 그냥 뭐 오다 주웠어 그렇게 주는데, 그러면은 약간 드는 느낌이 되게 포장지가 고급진데? 그래서 약간 비싼 선물 받는 느낌인데 또 향까지 좋고 보습 잘 되고 또 되게 편하게 바를 수 있다 보니까 잘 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스타일링의 다양함이에요. 저는 평범한 남자분들이 많은 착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무조건 남자들이 생각을 할 때는 아, 뭐 그냥 남자는 롤렉스지, 아, 남자는 그냥 벤츠지, 이런 구시대적인 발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진짜 솔직히 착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걸 이해하지 못하는 건 아니지만 사실 여성분들의 입장에서는 그냥 시계쯤인 거고 또 그냥 차가 없는 것보단 있는 게 중요한 거지, 그런 게 사실 이십, 삼십 대에 크게 중요한 건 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남자를 보면은 사실 공통적으로 스타일 자체가 좀 되게 다양해요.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 어떤 날엔 되게 깔끔하고 스마트한 어떤 세미 정장 룩을 입는다던가, 아니면 또 어떤 날에는 되게 니트에 뿔테 안경 잘생긴 약간 공대남 스타일 룩을 입는다던가, 또 어떤 날에는 되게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냥 목폴라에 청바지 티를 입는다던가 등 이런 식으로 뭐 소위 남친 룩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 버전이라는 게 꽤 다양하다는 거예요. 다양한 버전의 남친 룩이 있는데 적절한 액세서리까지 곁들인다. 그럼 저는 솔직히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특징을 곁들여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무슨 옷을 입어야 될지를 모르겠어. 그러면 그냥 쇼핑몰에 들어가서 일단은 위아래 착장 세트 세 개를 그냥 다 시켜요. 그냥 상의, 그리고 이너웨어, 그리고 바지, 그리고 신발, 뭐 이런 거를 세 세트를 그냥 다 시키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우리가 돌려 입어야 되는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첫 번째는 왁스, 그리고 나한테 어울리는 뿔테 안경, 그리고 반지, 그리고 팔찌, 그리고 최소한 두 종류의 벨트, 그리고 최소 세 종류의 스니커즈나 신발 등 이런 것들을 돌려 신고 있는 것이 절대 옷은 돌려 입는 게 아니에요. 정말 옷을 잘 입는 사람들과 옷을 못 입는 남자들의 딱 차이가 뭘 돌려 입느냐에 따라서 저는 달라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저는 솔직히 피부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아직도 피부 얘기를 하면은 으잉?
남자가 어디 거울을 보고 쿠션을 두들기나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남자분들도 있는데, 실제로 처음 소개팅을 하게 되면요, 여자가 남자에게 호감을 느끼는 팔십 퍼센트의 요소가 깔끔한 이미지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피부가 일단 좋아 보이면 옷을 대충 입어도 되게 빈티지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또 반대로 피부가 안 좋은데 명품을 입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어디 동대문 구제시장 갔다 왔나 그런 느낌이 들기도 저는 한다고 봐요. 피부를 먼저 제대로 신경을 써야만이 내가 뭘 입든 뭘 생각하든 뭘 어떻게 보여주든 간에 그 피부에 따라서 또 결정되는 게 진짜 달라진다는 걸 제발 우리 남자분들이 저는 생각을 바꿨으면 좋겠어요. 근데 사실 피부를 신경 쓴다는 게 어 정말 쉽지는 않아요. 정말 각 잡고 피부를 신경을 쓴다 그러면은 스킨케어 라인부터 각질 케어, 그리고 주기적으로 다녀야 되는 피부과, 내 피부의 타입에 따라 써야 되는 화장품 라인, 그런 것들이 다 나뉜단 말이죠. 근데 저는 그런 거 다 대놓고 그냥 이런 화장품을 써본 형으로서 말씀을 드리면 세 가지만 딱 신경을 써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그냥 톤, 그리고 두 번째는 베이스, 그리고 세 번째는 쿠션 테크닉이라고 이해를 할래요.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본인에게 맞는 화장품의 톤을 잘 고르고 스킨 베이스를 잘 한 다음에 장인 정신으로 쿠션 퍼프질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딱 누가 봐도, 어떤 여성분들이 봐도 아, 되게 이 남자 피부 관리하는 남자네? 그런 느낌이 그냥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또 뭐냐면 진짜 톤도 워낙 종류가 다양하고 그리고 가격도 천차만별이에요. 이걸 다 생각을 하면 진짜 끝도 없어서 그냥 딱 두 가지만 챙겨요. 용기와 단돈 십만 원. 정말 내 피부에 투자하는 십만 원이란 게 절대 비싼 금액 아니에요. 자, 그럼 이 두 개를 가지고 뭘 하냐? 그냥 백화점으로 가요. 아무런 생각도 하지 말고 그냥 백화점으로 가서 에스티로더, 헤라, 아니면 바비브라운, 나스, 그냥 그 매장을 찾아가요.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뭘 할 생각을 하지 말고 인스타 볼 생각도 하지 말고 비교할 생각도 하지 말고 그냥 백화점으로 가요. 그냥 백화점으로 가서 거기서 제가 말씀드린 브랜드 중에 아, 제가 이번에 베이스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을 한번 사보려고 하는데 하나 좀 추천해 줄 수 없겠냐라고 용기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내 피부에 어울리는 것들을 사면은 대체적으로 십만 원 내면은 하나를 사올 수가 있어요. 뭐 퍼프까지 더한다면 딱 십만 원 언저리 정도로 끝날 텐데, 이렇게 쿠션을 사오게 돼서 내가 바르는 방법까지 거기서 배워오잖아요. 그러면은 웬만하면 진짜 그냥 한 이상은 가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네 가지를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이 네 가지를 전부 신경을 쓸 수 있다? 진짜 장담컨대 어딜 가든 인기라는 게 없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남성분들이 이 컨텐츠를 보면서 제발 제발 이 네 가지를 꼭 신경을 한번 써봤으면 좋겠고, 그렇게 내가 변화된 모습을 봤을 때 체감되는 게 다르다는 거 진짜 많이 느낄 거예요. 그러면은 딱 봐도 여자분들도 봤을 때는 얘 괜히 여자 많이 만나봤을 것 같은데, 아 얘는 그냥 좀 뭔가 되게 자신감 있고 여자한테 되게 인기 많을 것 같아. 그런 이미지 메이킹이라는 것들이 순식간에 가능해질 수밖에 없어요.